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셀바스AI, 셀바스 헬스케어가 주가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셀바스 헬스케어도 보시면 주가가 오늘 상한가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셀바스 헬스케어 이어서 셀바스 에이아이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셀바스 헬스케어는 어, 셀바스 에이아이의 자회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그동안 관심을 갖지 않으셨던 분들, 또 윗 구간에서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내 매수가 와줄 수 있을까 그동안 많이 불안했는데, 여기서 이제 매도하지 못하셨던 분들 이제 관심 가지셔야 될 때입니다. 자, 그동안 자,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 이 많이 답답하셨더라도 지금 이제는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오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주가 상승이 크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이제부터는 어떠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 자, 어디까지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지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요. 어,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댓글란에 이 종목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자, 수익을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이 지금 구간에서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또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자, 그 내용들을 알기 이전에 자, 왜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지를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셀바스 헬스케어 상한가 에이아이 급등, 자, 이런 소식이 오늘 나와줬습니다. 자, 셀바스 그룹 주축에서 A, 의료 에이아이 프로젝트, 그리고 미국 트럼프가의 러브콜이 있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와줬어요. 자, 이것은 단순한 그런 이슈가 아니죠. 자, 트럼프가의 러브콜이나라는 것은 자, 전략적 투자에 대한 이제 급물살이 들어왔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러면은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기대감 굉장히 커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셀바스 그룹 관계자는 도미나리 홀딩스 경영진과 트럼프 일가와의 밀접한 관계를 고려할 때 라이프 네트워크스가 미국 주류 금융 에이아이 헬스케어 시장에 진입하는 데 있어 자, 강력한 교두보가 마련될 것이라고 바라봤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자, 이만큼 시장에서 이 종목, 이 셀바스 헬스케어, 어, 그리고 모회사인 셀바스 에이아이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지금 기간에 어, 지금 구간에서 이 기대감 때문에 상승이 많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후속 기사들이 계속해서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나중에 주가 상승이 나올 때에 자, 우리가 어디까지 또 주가에 대한 이 모멘텀이 살아있는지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 함께 체크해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요, 이 차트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도 영상에서 계속 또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인데, 자, 이 종목은 이 고점과 저점을 딱 이었을 때, 자, 이 구간, 이 구간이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과거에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부딪혔던 부분이에요. 근데 저점을 깨지지 않고 이 저점 위 구간에서 지금 횡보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근데 거래량이 이 아래 구간에서 계속해서 터졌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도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구간에서 여기를 이제 돌파하게 되면요, 강력하게 상승 슈팅이 계속 나올 수가 있어요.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돌파를 어떻게 해주는지가 어, 체크 포인트가 될 거고요. 자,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제가 어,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이 종목 어, 셀바스AI, 어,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또 수익을 만들어 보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구간에서 윗구간에 아직도 물량을 가지고 계시고 좀 중장기로 계속해서 끌고 가시는데 어, 물량이 좀 적다 하시는 분들, 자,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제 번호가 하나 있어요. 어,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셀바스AI 할 때 셀바라고, 이 셀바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셀바스 헬스케어 뿐만 아니라 셀바스AI, 자, 이 종목도 함께 여러분들께 무료로 얼마 얼마 원 해서 딱 공유를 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매수 타점하고 이 매도 타점 잡아 가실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이 전략과 시나리오를 가지고 수익을 내실 수 있어야 여러분들의 어, 이 진짜 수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제가 돈이나 뭐 금전적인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요청만 해주시면 되고요. 어, 단순히 저에게 큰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이 댓글란과 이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놨는데, 자, 링크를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어, 제가 준비한 이제 이벤트 선물이 있어요. 어, 구독자 이벤트 선물이 있으니까요. 이 선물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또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정말 중요하게 또 보셔야 될 부분들이 바로 이 수급적인 부분인데요. 자, 현재 구간에서 보시게 되면요, 이 외국인들이 셀바스AI 이 종목의 물량을 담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반대로 프로그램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보통은 상승을 할 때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하면서 상승을 해주고, 자, 또 외국인들이 물량을 어, 매도하면서 이런 프로그램이 나올 때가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런데 이거는 지금, 어, 기관에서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그동안 많은 물량들을 이 기관에서 담아갔어요. 게다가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 어, 내외국인, 자, 여기서도 물량을 많이 좀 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량은요, 지금 이 기관의 물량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셀바스 헬스케어는 지금 외국인이 물량을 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어, 외국인으로 지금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메디아나도 이제 셀바스 그룹 중, 중에 하나죠. 셀바스의 자회사 종목입니다. 셀바스 에이아이의 자회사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셀바스 그룹에 속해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런데 대장은, 어, 셀바스 헬스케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상한가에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대장이 셀바스 헬스케어다. 자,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는 어, 이 지주사, 지주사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셀바스 메디아나는 자회사로 지금 이등주 역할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셀바스AI 같은 경우는 모회사고 지주사격이기 때문에 지금, 어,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때 이제 변동폭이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지만 좀 우리가 길게 가져갈 때, 어, 많은 안정감, 안정감 있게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변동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변동폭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것은 굉장한 호재이고 굉장한 상승의 힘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메디아나도 외국인이 담고 있고요. 기타 법인에서, 그리고 내외국인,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물량을 담고 있죠. 이 외국인의 매수세, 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게다가 지금 기관이 찍히지는 않는데, 어, 기관의 물량도, 어, 들어오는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구간에서 보니까 이 외국인이 찍혀 있는 물량보다 지금 프로그램 물량이 많이 찍혀 있어서 어, 기관에서도 한번 담고 있는지 아니면 외국인이 계속해서 담아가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할 부분이 있지만, 지금 메디아나 이 종목은 외국인이 좀 많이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확실하게 어, 셀바스 그룹에 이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종목들, 이 셀바스 그룹들은요, 이 굉장히 좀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쉽게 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눌리면 반드시 공략을 좀 해볼 수가 있도록, 어, 그렇게 하셔야 되고, 지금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어, 지금 매수가, 어, 넘어서 더 크게 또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우리가 매수해서 또 매도까지 진행을 해야 하는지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매수해서 매도까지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재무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높은 구간이 아니죠. 어, 그런데 보시면 이 영업이익도 지금 순매수고요. 어, 흑자로 전환이 되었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되었습니다. 매출액은 무난하게 어, 평균 이상으로 또 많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또 자본총계도 늘어가고 있고, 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또 메디아나도 지금 어, 흑자로 다 전환이 되었습니다. 매출액도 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자본총계도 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영업이익, 어, 당기순이익 다 흑자 전환했고 매출액, 어, 자본총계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긍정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셀바스 에이아이나 셀바스 헬스케어 그리고 셀 메디아나 다 국가의 이제 정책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어, 국가의 어, 제품들을 또 납품하고 있어서 어, 굉장히 철밥통이다, 아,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수급에 있어서 어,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늦게 다시 한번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 어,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좀 길게 보셔야 된다, 아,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어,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위로 튀어줄 수가 있으니까 지금 아직도 낮은 구간이에요. 높은 구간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해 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어, 그런 부분들이고요. 어, 그래서 이 종목은 우리가 어, 반드시 또 공략을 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옆으로 또 횡보하고, 어, 또 흘러갈지 바로 치고 올라갈지는, 어, 그런 것들은 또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또 정보와, 어, 이슈들, 자, 이런 것들을 체크해 가셔야 어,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끌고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 자, 위에 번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어, 셀바스 에이아이 할 때 셀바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 어, 셀바스 헬스케어, 자, 또 메디아나, 또 이 종목도 여러분들께 제가 얼마 얼마 원 해서 또 매수가부터 해서 이 매도 타점까지 또 전략적 시나리오, 어, 이 전략적 시나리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자료를 통해서 도움을 또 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들께, 어, 텔레그램 방에서 또 무료로, 어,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지금 바로 셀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어, 확인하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자, 이거 모두 무료이고요.
자, 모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란에다가 여러분들의 이 종목에 대한 생각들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자, 이 종목을 끌고 가면서 수익을 내는데 많은 힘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요, 제가 댓글란에 또 설명란에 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아, 링크 클릭하시고 어, 참고하시면 거기에 제가 또 이벤트, 어, 이벤트 선물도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 이벤트 선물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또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히든 종목을 하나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제가 어, 황제주라고도 부르고요, 어, 히든주라고 부르는데, 자, 왜 황제주라고 부르느냐? 자, 이 단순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어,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어, 최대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 바닥권을 어, 이제 돌파해 주고, 자, 상승하는 초입 구간에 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선착순으로 지금 받고 있는데, 어, 지금 바로 이 종목을 받아보고자 하신다면요, 이 황제주 할 때 황제 에, 또는 어, 히든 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바로 확인하고 제가 어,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아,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큰 수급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기 바라겠고요. 어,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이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 황제주 히든 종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왜 히든주냐, 그리고 왜 황제주냐, 이렇게 물어보실 텐데요. 자, 왜 히든이냐면 지금 시장에서 이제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에이아이 반도체 이 초미세 공정에서 대체 불가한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이 티에스엠씨와 자, 그리고 인텔, 그리고 삼성 같은 이 글로벌 최상위 고객사들이 반드시 필요한 장비죠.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이 바로 외국인과 기관에서 이 저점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왔다라는 거고, 매집이 강력하게 하락형 매집, 상승형 매집으로 들어온 흔적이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이 개인은 좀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외국인과 기관은 조용히 물량을 담고 있는 이 전형적인 상승을 준비하는 패턴입니다. 이건 아무 종목에서나 나오는 그런 그림이 아닙니다. 자, 과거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보시면요, 제가 이 종목도 히든주로 드렸던 종목인데, 이렇게 하락형 매집이 나왔죠. 그러면서 거래량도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다시 상승형 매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눌리죠. 이렇게 눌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치고 올리는데 강력하게 상승이 많이 나왔죠. 자, 그래서 여기서 거의 천 퍼센트 가까운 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원익홀딩스 외에도 또 로보티즈 종목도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제가 황제주 히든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인데 보시면요, 이 하락형 매집, 하락할 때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담았죠. 개인은 나가고. 자, 그러면서 상승형 매집이 나왔어요. 어, 그러면서 외국인 기관 들어오면서 자, 상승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눌리죠. 어, 눌리고 나서 이 상승형 매집이 들어왔고 다시 한번 추세 돌리면서 상승이 나와주는데 굉장히 크게 또 상승이 나와줬죠. 자, 여기서 무려 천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상승이 나와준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하는 황제주 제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이 종목도 갖고 왔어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또 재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월간 분기 차트입니다. 재무상으로도 지금 어, 매출도 흑자, 자, 단기순이익도 흑자, 영업이익도 흑자. 자, 삼박자가 너무나 잘 맞아떨어지고 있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다음 실적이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에이아이 장비주는 똑같습니다. 이 실적이 나오면 이미 주가는 먼저 올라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구간이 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이 상승과 이 돌파, 아, 그리고 눌림목, 네, 눌림목 시나리오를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서 드릴 거고요. 자, 시장이 급하게 움직일 때는 이 실시간 이 긴급 대응 전략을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또한 매일 업데이트되는 종목들의 이 매수 매도 타점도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 수익 나는 히든 종목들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자, 모두 무료입니다. 모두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모든 자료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핸드폰으로 자, 아래 번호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자, 히든주 또는 황제주라고 딱 두 글자 히든 또는 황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단 선착순으로 제가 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본 문자를 남겨주시면 어, 지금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전부 무료입니다. 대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매일 수익 나는 히든 종목, 그리고 실점 타점 핵심 비법 노트, 자, 그리고 소액으로 육 개월 일억 복리 프로젝트, 자, 그리고 검색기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자, 영상 댓글란과 이 설명란에 링크에서 이 텔레그램 입장 그리고 무료 이벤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자 참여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핸드폰으로 어, 전송할 수가 있도록 편리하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바로 어, 히든 또는 황제라고 어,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어, 시황 종목 브리핑, 어, 전략 일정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뉴스 속보 공유를 어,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텔레그램 이벤트 혜택 어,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신청하게 된 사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참고해서 영상 제작을 하는데 꼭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부분을 신경 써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바로 어, 히든 또는 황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한 분 한 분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